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최근 시장이 계속해서 지금 부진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시장이 반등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잠시 후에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일제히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전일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 추세를 유지를 했었는데 어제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에는 6,300달러에서 400달러 선을 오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코인 중에서는 유일하게 테더만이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열어봐서 좀 더 시세 현황 자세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현재 4월 저점인 6,700달러 선이 여전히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 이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도를 했지만은 번번이 실패를 했고, 특히 어제 급락세가 나타나면서 다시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밑으로 시세가 향하고 있습니다. 우려스러운 것은 지금 현재 거래량이 하락했을 당시에 좀 많이 나왔다라는 그런 것인데요. 그만큼 지금 매도 세력이 우위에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단기간에 다시 이 시세를 회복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부진한 시장을 회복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자, 전문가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금선물 투자회사 엠브노시노 브라더스의 선임 부대표가 최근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 후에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힘들 것이다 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 이유로는 해킹 및 보안 결함으로 최근에 이 투자자들이 이탈을 하면서 이 사실상 매수의 주체가 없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 가격이라든지 기타 암호화폐 가격이 지금 힘을 못 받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즉, 이 시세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명확한 규제와 그리고 보안성, 접근성 강화 등 그런 요건들이 충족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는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운데 비트피넥스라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대량 매수세가 포착돼서 지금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자, 전일밤 267.9 비트코인에 대한 대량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자그마치 170만 달러, 한화로 환산을 하면은 한 18억에서 19억 원 정도의 그런 매수세입니다. 자, 시장은 부진하지만은 여전히 이 부진한 기회를 활용해서 큰손 투자자들은 대량 매수 기회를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마지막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이오스의 램 거래가 폭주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빅원에 따르면은 이오스의 램 거래 서비스 오픈 후 22시간 동안 총 221메가바이트의 이오스 램이 거래가 됐으며, 자, 이오스 단위로 환산한다면은 자, 10만 이오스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오스 램 거래는 무엇이냐면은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과 같이 수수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자들이 이 이오스의 지분을 스테이크하고, 자, 그만큼의 이오스의 대역폭이라든지 램이라든지, 즉 이오스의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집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옵션이 더 있는데요. 바로 이오스의 램 같은 경우에는 이오스를 이용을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 이오스 램 거래가 최근에 이게 오픈이 됐었고, 자, 이에 따라서 이 이오스 램 거래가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오스 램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이오스 블록체인에 대한 그런 신뢰도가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자, 하지만은 자, 이 이오스 램 거래가 현재 투기성으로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램 가격이 최근 일주일 새 최고가 기준으로는 무려 800%나 상승하기도 했는데요. 자, 이렇게 투기성 자본이 유입돼서 이오스 램 가격이 적정 가격보다 상당히 높이 형성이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 이오스 램을 가지고 개발하는 개발자는 줄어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점을 잘 고려를 해서 앞으로 저 이오스 프로젝트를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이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